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 앞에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모인 하나님의 자녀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들의 정성을 받아주시고 믿음을 받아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장하고 성장하고 그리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오지 못한 성도들 기억하시고 또 유튜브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13장 11절에서 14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13장 11절에서 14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때를 분별하는 지혜, 이런 말씀으로 오늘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다 그러면 어떤 지혜를 갖기를 원하세요? 어떤 지혜를 받기를 원하세요? 예? 분별하는 지혜. 분별하는 지혜. 분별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세상 사람들한테 어떤 지혜를 갖고 싶으냐고 물어보면 무슨 지혜를 갖고 싶어 할까요? 아마 첫 번째가 돈 잘 버는 지혜, 또 위기를 잘 모면하는 지혜. 요즘 정치인들이나 성공을 꿈꾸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자신을 잘 감추고 사람들을 잘 속일 수 있는 지혜, 이런 걸 원할 것 같아요. 아주 정말 이렇게 표현해서 그렇지만 참 지저분해요. 남들의 잘못에 대해서는 막 끄집어내고 그냥 막 부풀리기까지 하면서 죽이려고 그러는데 자기들 걸 숨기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들 하는지 몰라요. 근데 숨겨지나요, 그게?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은 성도들에게 꼭 필요한 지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에게는 필요한 지혜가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시대를 분별하고 준비하는 지혜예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시대를 분별하라.
시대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를 알아야 거기에 맞춰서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문에서는 그걸 뭐라고 하냐면 자다가 깰 때가 깰 때라. 자다가 깰 때다. 11절 한번 보세요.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벌써 되었으니. 이 시기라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오실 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다른 말로 하면 세상의 종말의 때가 가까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세상에서 영원히 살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천국에 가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재림 시기를 잘 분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거를 분별 못하면 아무렇게나 세상에 취해서 세상 속에 살다가 주님이 어느 날 갑자기 정말 도적과 같이 오실 때에 그 주님을 맞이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지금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깨어 일어나야 할 때예요. 그럴 때라 이 말이에요, 지금. 밤이 지나가고 아침이 되었으면 다 일어나서 이제 활동을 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낮에도 잠만 콜콜 자고 밤에도 잠 콜콜 자고, 이 사람은요 잠만 자는 게 아니라 죽은 사람이에요. 하루 24시간 자고 이틀 48시간 자고 3일이 지났는데 계속 자고 4일 계속 자고, 이건 죽은 사람이에요. 어떤 왕이 아끼는 말이 한 필이 있었어요. 그게 너무 아끼다 보니까 누구든지 내 말이 죽었다고 나한테 와서 보고를 하는 사람은 그 사람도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신하, 근데 어느 날 이 말이 죽어버린 거예요, 정말. 그 신하들이 왕한테 가서 임금님, 말이 죽었습니다 이러면 자기들 죽잖아요. 그래서 가갖고 뭐라 했냐면 말이 잠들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웠는데도 영적으로 여전히 자고 있으면 죽은 것이나 다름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요, 성도들의 구원은 완성이 됩니다. 불신자들은 자기 죄에 따라서 심판을 받습니다. 지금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이 구원이 완성된 건 아니에요. 천국에 들어가야지 완성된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재림하셔야 그것이 완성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받기 위해서는 잠자고 있는 그 영혼을 깨워야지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12절에 보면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 하룻밤 사이에 가장 캄캄할 때가 언제라 그래요? 해 뜨기 바로 직전이라 그러잖아요. 그 밤이 깊다는 말은 뭐냐면 죄악이 온 세상을 지금 뒤덮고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점점 죄악 속으로 더 깊이 더 깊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막 들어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깊은 바다를 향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들어가듯이 죄 속으로 그렇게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모든 죄가 낱낱이 드러나게 되는데 예수님은 그 각 사람의 죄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밤은 지금 우리 박 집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해 뜨기 바로 직전이 가장 어둡단 말이죠. 그렇다면 죄악의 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오실 때가 임박했을 때 가장 가까운 그 시점이 죄가 가장 깊은 때예요. 가장 세상을 막 뒤덮고 있을 때인 거예요. 그냥 죄가 지금 세상을 뒤덮고 있다. 사람들이 죄 속으로 점점 점점 막 들어가고 있다. 이건 반대로 말하면 새날 새 아침이 밝아오고 있다. 예수님 오실 때가 밝아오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돼요. 왜 이렇게 죄가 막 세상에 뒤덮고 정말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죄악들이 막 일어나고 있지? 그 말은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까웠다는 얘기예요. 이번에 우크라이나 막 전쟁하는데 러시아인들이 와갖고 한 살짜리 어린아이를 성폭행하는 그런 동영상까지 나왔다고 그러잖아요. 이건 이제 막 심리적인 그런 전술인데 어쨌든 어떤 목적이든 간에 있을 수 없는 얘기잖아요. 근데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 죄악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말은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깝구나. 정말 이 세상이 끝날 때가 가까웠구나. 여러분, 예수님 재림하시지 않아도 많이 들으셨죠? 환경이 오염되고 지구의 환경이 파괴돼가지고 가만히 두어도 지구는 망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시기를 분별하고 깨어있는 사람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이걸 모르고 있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에요. 어리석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참 그 성도들을 보면, 신앙생활하는 모습들을 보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다 마찬가지인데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까울수록 기독교인들이 점점 줄어들어요. 교회는 점점 점점 비어져 가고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교인들까지도 더 죄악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으로 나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요, 예수님 오실 때가 되면 이제 알곡과 쭉정이가 갈라지거든요. 그 알곡이 지금 걸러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쭉정이들은 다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자꾸. 여러분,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키를 막 까부르면 쭉정이는 밖으로 나가고 알곡은 모아서 곳간에 들이라 그랬잖아요. 옛날에 그 키 있잖아요. 쌀, 이 벼를 막 그 껍질 걸러내는 거. 그걸 막 치면은 껍질은 밖으로 나가서 버리고 알곡은 이제 통에다가 모은단 말이죠. 그것처럼 코로나라는 그런 그 키가 막 쫙 휘둘러지니까 쭉정이들은 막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유, 이제 교회 못 가겠다. 가면 코로나 걸리고 큰일 나겠다. 이제 다음 주부터 교회에서 식사를 해도 되게 됐어요.
제가 생각할 때 식사를 이제 교회에서 식사를 줍니다 그래도 아마 안 먹고 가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코로나 걸릴까 봐. 근데 그건 괜찮지만 신앙이 뒤로 가는 건 안 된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사람들이 왜 이렇게 영적인 잠을 자는 것일까? 자, 누가복음 21장 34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우리 시각장애인들이요, 오늘 무슨 날인지 아세요? 장애인의 날이에요. 활동보조인들도 장애인의 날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장애인의 날인데 시각장애인들이요, 이제 예를 들어서 낮잠을 자잖아요. 그 낮잠 자다가 일어났어요. 시계도 안 보고 누가 말 안 해주면 이게 지금 밤인지 낮인지 몰라요. 밤에 자다가 한참 자다가 깼다. 혼자 있어. 시계도 못 봐. 어? 방송도 못 들어. 아무도 말 안 해주냐. 그럼 지금 밤이야 낮이야 몰라요. 안 보이니까. 근데 죄에 빠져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죄악에 빠져 살고 있고 근심에 눌려있는 사람들은 마음이 둔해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영적으로 밤인지 낮인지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 살던 대로 그냥 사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재림의 때를 분별할 수가 없죠. 죄에서 빠져나와야지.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 그랬는데 이 죄악 속에 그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낮으로 일어나서 나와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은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깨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종말의 시기를 분별을 하고 종말의 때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 제가 지난주일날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초대교회 성도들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희생하고 자기 것을 다 팔고 막 이렇게 살 수 있었던 거는 재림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까웠다. 그때도. 자, 그러면 이 재림의 시기를 분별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우리가 분별했다고 치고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다, 이걸 깨달았다고 쳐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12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둠의 일을 벗고 어둠의 옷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고 단정하게 행하라 그랬어요. 단정하게.
그럼 어떻게 사는 게 어둠의 옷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고 사는 삶인가? 자, 그것이 13절, 14절인 거예요. 13절 뒷부분에 보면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여기 보면 첫째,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라 그랬어요. 술 취함과 방탕, 이거는 항상 같이 가는 거예요. 방탕과 술 취함, 이건 항상 같이 가는 거예요. 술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술과 세상에 취해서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방탕한 사람들이에요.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탕자가 아버지에게 자기에게 물려줄 유산을 다 달라 그래요. 그리고 집을 떠납니다. 집을 멀리 떠나서 자유롭게 허랑방탕하면서 살다가 재산을 다 날려버린 다음에 그때서 먹을 것도 없고 갈 곳도 없고 그러니까 회개하면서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오잖아요. 요즘 젊은이들은요, 오늘도 어떤 권사님 만났는데 그런 얘기를 해요. 딸이 둘 있는데 그러더래요. 난 결혼하면 엄마하고 멀리 떨어져서 살 거야. 그래, 그래, 뭐 그래라고 그랬더니 애기 낳고 나더니 엄마 나 엄마 옆으로 이사 갈래. <laughs> 그래서 오지마 오지마. 애기 맨날 데리고 가고 자고 가고 그냥 막 어지러워 거리니까 이쁘긴 한데 정신이 없다는 거예요. 공통적인 것 같아. 너무너무 이쁘거든요. <laughs> 근데 사실은 뭐 오면은 힘들죠. 근데 성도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나 예수님하고 좀 자유롭게 멀리 떨어져서는 살았으면 좋겠어. 좀 얽매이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 나 교회하고 좀 멀리 떨어져서 터치 좀 안 받았으면 좋겠어. 근데 문제 생기고 고난이 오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야 되잖아요. 노아의 때 사람들도 그랬고 롯의 때 사람들도 그랬어요. 방탕하고 술에 취해서 살았다 그랬어요. 마태복음 24장 한번 보겠습니다. 38절 39절 같이 읽어보죠. 홍수전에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예수님이 오시는 날도 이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노아 때 사람들은 노아가 여러분 이제 이 지구를 뒤덮는 홍수가 올 것입니다. 방주로 들어오십시오. 콧등으로도 안 들었어요. 미쳤어. 120년 동안 방주 짓고 있더니 미쳤어. 미쳤어요. 근데 심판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니까 방주문은 닫혔잖아요. 비가 내리기 시작하니까 그때 와서 막 아우 문 좀 열어주세요. 우리 좀 살려주세요. 이미 때가 늦은 거예요. 롯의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소돔 고모라 성이 이제 불심판을 받기 전에 천사들이 와갖고 롯에게 알려줬잖아요. 빨리 이 성에서 빠져나가라고.
그때 롯이 사위들한테 가갖고 여보게들 지금 이제 이 성이 불심판을 받을 거니까 빨리 나오고 가십시오. 그 사위들이 뭐라 했어요? 아, 우리 장인이 지금 농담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했다. 롯, 그 소돔 고모라 성에 있던 사람들이 한 명도 도망가지 않았어요. 한 명도. 롯의 가족들만 겨우 빠져나간 거예요. 그것도 천사들의 손에 이끌려가지고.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라 이거예요. 예수님 오실 때도 그렇다 이거예요. 아무리 사람들에게 여러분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까웠습니다. 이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잠들어 있으면 안 됩니다. 교회 나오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성경 읽으십시오. 하나님 말씀대로 사십시오. 소용이 없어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거야. 난 내가 살던 방식대로 살겠다. 근데 어떻게 돼요? 때는 늦으리. 때는 늦으리. 지금 교회 안에도 보면요, 술 취하고 방탕한 사람들 많이 있어요. 돈과 술에 취해서 사는 사람들 많아요. 집사도 권사도 뭐 장로도 뭐 재직들 중에도 뭐 술 마시는 사람들 수두룩하고요. 예? 심지어 목회자들 중에도 지금 술, 담배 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이 목회자들도 이제 세대가 싹 바뀌고 있잖아요. 저와 같은 시대의 사람들, 60대, 70년대 사람들이 이제 물러가고 젊은 사람들이 이제 목회를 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의 사고가 많이 바뀌어져 있는 거예요. 서구의 문물을 받아들이고 자유주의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술 좀 마시면 어때? 취하지 않으면 되지. 아, 담배 피면 어때? 힘들면 좀 필 수도 있는 거지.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요, 신앙만큼은 보수가 돼야 돼요. 요즘 보수, 진보 그러잖아요. 신앙은 보수여야 돼요. 보수. 철저하게 보수해야 돼요. 근데 신앙도 자유주의로 막 가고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 너무 엉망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영이 둔해져 있기 때문에 깨닫지를 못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뭐라 하냐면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그랬어요. 주변 사람들도 의식 안 하고 도덕적인 어떤 가치관도 없이 성적으로 타락하고 그냥 막 아무렇게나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음란하고 방탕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이 시대를 보면요, 동성연애 있잖아요. 우리나라에도 막 지금 그거 합법화시키려고 자꾸 통과시키려고 차별금지법. 동성 간의 음란행위라는 거예요. 남자끼리 여자끼리 심지어 막 짐승하고도 하고요. 근데 이게 지금만 있는 게 아니라 옛날에도 있었어요. 구약시대에도. 여러분 가족 간에도 성적인 문제들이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요. 더 큰 문제는 거룩해야 하는 종교들 내부에서도 성적인 문란이 큰 문제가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소수자 뭐 차별을 하면 안 된다 그래갖고 이 동성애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이게 정말 악법이에요. 이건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적하는 법이거든요. 구약에서도 동성애자들은요, 미안하지만 돌로 때려 죽이라고 그랬어요. 소돔 고모라 성이 그런 성이었거든요. 다 불타버렸잖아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은요, 에이즈 환자들이 급속히 늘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또 가정이 파괴됩니다. 가정이. 네? 남자 애인 데리고 와서 결혼하겠다 그러지. 여자가 여자 애인 데리고 와서 결혼하겠다 그러지. 막 파괴되는 거예요. 사회요? 사회는 무질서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이 차별금지법, 동성애법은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여러분도 어디서 뭐 누가 투표합시다. 이거 동성애 방지 투표합시다. 문자면 그냥 하세요. 혹시 성도들도요, 이런 것들에 빠져서 사는 사람들이 있다면 빨리 돌아와야 됩니다. 깊은 밤에 빠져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거예요. 빨리 회개하고 돌아서야만이 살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 다툼과 시기도 어디에든지 있어요. 가족 간에도 다툼이 있고 시기 질투심이 있죠. 스승과 제자 간에도 이런 거 있어요. 서로 경쟁, 막 시기 질투가 있어요. 특히 정치인들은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꼴을 보지를 못해요. 그래서 막 시기 질투심 때문에 서로 싸우고 상대방을 막 짓밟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정치인들 한번 보세요. 야당이든 여당이든 자기 당이 아니면 상대당이면 무조건 반대예요. 무조건. 좋은 것이냐 나쁜 것이냐 잘못된 것이냐 분별도 안 해요. 무조건 다 싫다 그러고 다 막 반대하고 없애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좋은 건 받아들여가지고 상대당 거라도 받아들여가지고 해야 되고, 전임자가 전임 대통령이 했던 거라도 좋은 거면 다 받아들여서 계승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막 무조건 반대하고 무조건 파괴하고 무조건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국민들도 그런 것에 나뉘어져 가지고 편이 갈라지고 대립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모릅니다. 이렇게 되면요, 다 함께 죽는 거예요. 저 사람들을 죽이겠다고 하다가 나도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스컴대 참 보시면요, 재미있는 게 지금의 여당이 야당이 됐다. 그러면 과거에 야당이 했던 말들 똑같이 하고 있고요. 지금 내가 했던 말들을 완전히 180도 뒤바꿔갖고 딴소리 막 해요. 분명히 옳고 그른 걸 알 텐데 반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사람들에게 로마서 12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그러니까 각자 자신을 낮춰야 돼요. 그리고 서로 마음을 모아야 돼요. 하나로 모아야 돼요. 그러면 얼마든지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도 지금보다 더 놀랍게 성장하고요, 세계적인 민족으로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시기 질투 때문에 무너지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어둠의 일을 벗는 것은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랬어요. 육신의 정욕에 빠져 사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아무리 교회를 다니고 있고 직분이 있다 할지라도 자기 정욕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은요, 믿음 없는 사람이에요. 절제가 안 되는 사람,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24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라 이거예요. 이 정욕이나 탐심은 사탄이 주는 거예요. 사탄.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려면 이것들을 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려야 예수님을 제대로 믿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들이 모두 우리가 벗어야 할 어둠의 옷들이에요. 자, 그러면 어둠의 일들, 어둠의 옷을 다 벗었다고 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죄에서 벗어났다면 안심하고 있으면 안 돼요. 아, 나 이제 회개하고 돌아왔어. 안심하고 있으면 안 돼요. 다시 유혹에 걸려 넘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14절에 뭐라고 합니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빛 가운데 거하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돼요. 예수님이 내 옷이어야 돼요. 예? 방탄조끼를 입으면요, 총알이 와도 안 들어가잖아요. 칼로 찔러도 안 들어가잖아요. 예수님을 탁 내가 옷을 입고 있으면요, 정욕도, 육신의 정욕도, 세상의 쾌락도, 술 취함과 방탕함도 다 막아낼 수 있는 거예요. 사탄이 쏘는 불화살도 다 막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걸려 넘어지지 않으려면 빛 가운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빛 가운데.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빛 가운데 산다는 말은 한마디로 하면 예수님 안에서 살라 이 말이에요. 예수님을 벗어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아멘? 그럼 예수님 안에서 사는 건 어떻게 사는 것이냐? 첫째, 자신을 죽이는 겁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내 생각을 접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죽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은 보이지 않아요. 내가 죽어야 하나님의 뜻이 보이는 거예요. 신기하죠?
두 번째, 항상 은혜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잠시도 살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그러니까 은혜 받는 것보다 어떤 돈 버는 것이 더 좋고 쾌락이 더 좋다, 이거는 아직 어둠 속에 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는 말씀의 은혜, 성령의 은혜 가운데 살아야 세상을 이길 수가 있고요, 하늘의 평강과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빛 가운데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사는 사람은 결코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아요. 하나님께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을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는다는 말은 항상 예수님과 함께 동거동락하는 거예요. 함께 먹고 함께 자고 함께 가고 함께 일하고 함께 운동하고 함께 자고, 예수님과 항상 함께하는 거예요. 우리 정치인들, 오늘 정치인들 얘기 많이 하는데 우리 정치인들 보면요, 어떤 외적으로 드러나는 양심, 외적으로 드러나는 그 깨끗함, 요걸 막 강조를 하죠. 근데 그게 눈가림이에요. 속이는 거예요. 외적으로는 잘하는 척, 속에는 안 그런데. 그러면 성도는 어때야 돼요? 우리는 내적인 양심, 내적인 성결함이 필요한 거예요. 겉으로만 하는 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진실하고 깨끗해야만이 세상에 결국은 빛을 발할 수가 있고 죄악에 걸려 넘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겉으로만 진실한 척하고 깨끗한 척하면서 거짓된 생활을 하게 되면 언젠가 그 사람은 무너집니다. 넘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진실한 삶을 사는 사람, 경건하게 사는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어떠세요? 밤에 속해 있습니까? 낮에 속해 있습니까? 어둠의 옷을 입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빛의 갑옷을 입고 빛 가운데 살아서 주님 오실 때, 예수님 재림하실 때가 가까웠는데 주님 오실 때 주님 앞에 칭찬받고 상급받고 또 열매 맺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둠의 시기를 살면서도 왜 세상이 이렇게 될까? 왜 세상에 이런 죄악들이 판을 치는 것일까? 그런 의문을 갖고 그런 탄식을 하면서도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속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 오실 때가 가까운 이때 우리 성도들이 깨어 있어서 주님 오시는 그 시기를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물들지 않고 육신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천국 백성답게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일꾼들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고 삶 속에서 이 말씀을 따라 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일일이 만져주시고 수술을 앞둔 우리 김영숙 집사님에게 용기를 주시고 그 통증이 가라앉고 시술을 통해서 깨끗하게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은영 형제, 또 우리 안지은 자매, 우리 김현숙 집사님 모두가 건강하고 완쾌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몸이 여러분으로 아프고 생활이 힘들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성도들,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 일일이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셔서 저들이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모든 삶이 회복되어 하나님께 영광 찬양 존귀를 올려드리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된 삶을 살다가 거룩한 주일 또 금요일 저녁에 우리 함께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의 말씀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빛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